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인피니티 QX30 2.0 Essential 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18년 12월에 등록해주신 2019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28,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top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그다음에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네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5.03으로 60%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이제 도어 쪽 살펴보시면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전혀 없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5.35로 65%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고 이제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트렁크 공간 확인해 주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2열 휠 컨디션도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도어 쪽 역시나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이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네 쪽 다 콘티넨탈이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베이지 시트로 굉장히 화사하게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28,475km 주행했고요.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이 있고요. A pillar 쪽에 보스 사운드 시스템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네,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커튼 작동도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그 앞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안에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쭉 살펴보시다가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앞자리 뒤로 많이 당겨 놓았는데도 어느 정도 확보되고 있고요. 앞쪽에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 바닥에 매트 깔려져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역시나 시트 컨디션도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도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앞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 미션 쪽 살펴보실게요. 네, 미션 쪽 확인해 보시고 그 옆으로 엔진 쪽 언더커버로 저희가 위쪽에서 살펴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지도 확인해 주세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인피니티 QX30 2.0 Essential AWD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